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일 일요일 제이 회 현묵올림픽 시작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 육일 제일 회 현묵올림픽을 보셨었던 여러분들, 네, 오늘은 골프 룰로 다시 진행해 볼 건데요. 네, 오늘은 룰이 달라집니다. 자, 오늘 상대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이지만, 네, 한 번, 한 번 치고 돌아가서 우크라이나 선수가 한 번 치고 또 돌아가서 러시아 선수가 치는 걸로 이렇게 룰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관객들이 모여있는데, 네, 지금 관객도 아홉 명 모여있어가지고, 네, 삼, 삼, 삼 이렇게 있잖아요. 삼 러시아인, 또 삼 우크라이나인, 또 삼이 러시아인입니다. 자, 지금 러시아인이 두 명이라서 러시아가 지금 여섯 명, 우크라이나 한 명, 아니 세 명, 세 명 이렇게 해가지고 아홉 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골프 월드컵을 시작해 볼 건데요. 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자, 지금 현재 러시아 선수가 골프장에 입장했습니다. 네, 러시아 선수에게 모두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아깝다. 네, 그 다음 선수, 우크라이나 선수를 골프장에 모셨습니다. 네, 모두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우리 임예은 기자를 어떻게 알고 있나요? 두 분은? 얘기하세요, 편안하게.
너무 예쁘신
그렇게만 알고 있어요? 끼지 말고 다 얘기해요.
오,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다 얘기해줘요.
제 책을
책을 봤다고요? 어떤 책?
아, 이걸 못 넣냐, 어떡해. 네, 지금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지금 둘 다 비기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 러시아 선수, 이제 두 번의 기회가 남았고, 우크라이나도 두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네, 러시아 선수는 과연 잘 할 수 있을까요? 러시아 선수를 믿어보겠습니다. 네, 다음 러시아 선수 나와주세요. 야. 어, 잠깐만, 잠깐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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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잠깐만. 아, 아직 안 끌어놨다. 어, 응? 응? 어, 안 들어가는데? 음, 어, 이거 좀 애매한데? 우크라이나 저걸 어떻게 먹느냐? 저걸 어떻게 먹어, 우크라이나 바쁜데.
아, 야, 민수야, 일로 와봐.
니, 어제처럼 너 비기는 거 아니야?
어, 부대장님, 그 김준상님께서 작업 나가자고 하셔가지고.
음.
뭐? 김준상?
간다.
야, 네가 높아, 내가 높아.
마지막에 할 수 있다.
그리고 엄마, 이 지휘관이 누구야, 엄마? 어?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음. 바로 장골이다. 나이스. 말이 시가 된다는 건 진짜였어. 나이스. 모쉐 스파티바. 와, 이제 한 번 남았다.
아이들만 들어있겠다는 점을 알아두고 아이 방송 창작에 그 후 자리를 비울 때마다 스티커를 무조건 손으로 외출을 했다. 그렇게 일 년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쯤 병원에서 그는 아이와 눈을 마주쳤다. 아이는 귀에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었다. 난청이 와서 병원에 다니고 있다는 소리를 나왔다. 그는 자기 때문에 이런 미안한 마음이 거절하였다.
뭐지? 이게 뭘까? 뭐하노?
그 사람이 하고 발견을 원하는
러시, 러시아는 이제 죽어대. 알아나. 러시안 이제만 죽어대. 알아나.